안녕하십니까. 은행에서 30년 동안 근무한 경력이 있는 공인중개사 한남수TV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는 제 부동산 채널 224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는 건축물의 용도변경 문제에 대한 강의입니다. 건물을 소유자가 직접 사용하거나 매수 또는 임차하면서 본인의 사용 용도에 맞게 건축물의 용도 변경을 해야 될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본 강의는 건축물의 용도별 분류와 용도 변경 시 검토사항, 또 용도 변경의 처리 방법, 용도 변경 절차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의 강의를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주제는 건축물은 어떻게 용도가 분류되어 있고 또 건축물의 용도 변경을 할 때 그 방법과 절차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목차로 상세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축물 용도 변경 시 검토사항은 무엇이 있는지, 두 번째는 건축물은 어떻게 용도 분류가 되어 있는지, 세 번째는 건축물을 용도 변경할 때 그 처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용도 변경이 허가사항인지, 두 번째는 신고사항인지, 세 번째는 허가나 신고 없이 기재 내용만 변경해서 완료를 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인지, 네 번째는 용도 변경 절차에 대해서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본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축물 용도 변경할 때 어떤 사항을 주로 검토를 해 줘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모든 건축물에는 건축물 대장이 있고 건축물 대장에는 그 용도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건축법상 건축물의 용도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충분히 보시겠지만 9개 시설군 29개 용도 그리고 122개의 건축물 용도별로 그 종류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건축물 용도 변경 시 검토사항은 변경 후의 건축물 용도별로 주차장법, 소방법, 건축법, 용도지역별 행위 제한 등 개별법을 모두 다 충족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건축물 용도 변경은 그 절차가 매우 복잡하고 챙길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건축사 사무소 등 전문가들에게 의뢰를 해서 용도 변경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우리 생활에 접할 수 있는 건축물은 모두 9개 시설군과 그 안에 29개 용도군으로 모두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설군 9개를 보시면 1번 시설군은 자동차 관련 시설군입니다. 자동차 관련 시설이 있습니다. 2번은 산업시설군입니다. 여기에는 운수시설, 창고시설, 공장, 장례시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기통신시설군입니다. 방송통신시설, 발전시설. 네 번째는 문화집회시설군입니다. 여기에는 문화집회시설, 종교시설이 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는 영업시설군입니다. 판매시설, 운동시설, 숙박시설, 제2종 근생 중에서 다중생활시설, 이 다중생활시설은 고시원 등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 교육복지시설군, 의료시설, 교육연구시설, 노유자시설. 다음 일곱 번째는 근린생활시설군, 제1종, 제2종 근린생활시설, 이런 것들은 우리 생활하고 밀접한 건축물들입니다. 다음 여덟 번째, 주거 업무시설군, 단독주택, 공동주택, 업무시설. 다음 마지막 아홉 번째 시설군은 그 밖의 시설군입니다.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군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쭉 여러분들 제1번부터 9번까지, 그러니까 제1번 자동차 관련, 제2번 산업, 3번 전기통신, 4번 문화집회시설군, 5번 영업시설군, 6번 교육 및 복지시설군, 7번 근린생활시설군, 8번 주거 업무시설군, 9번 그 밖의 시설군, 이렇게 9개 시설군으로 쭉 나열이 되어 있는데, 이 9개 시설군을 쭉 보시면서 그 느낌이 좀 오지요. 제 개인적인 느낌은 아래쪽, 그러니까 하위군에 있는 시설군들은 예를 들면 근린생활시설이나 주거 업무시설군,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쾌적성이 좀 있고 복잡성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위에 있는 시설군, 예를 들면 1번 자동차 시설군, 2번 산업시설군 중에서 운수시설, 창고시설, 공장, 장례시설, 또 전기통신시설, 발전시설, 이런 것들은 밑에 있는 하위군에 있는 시설군보다 상대적으로 쾌적성이 좀 떨어지고 상당히 복잡하다, 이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건축물 용도 변경을 할 경우에는 하위군에 있는 용도를 상위군으로 용도 변경을 할 경우에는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건축물에서 복잡한 건축물, 다시 말해서 쾌적성이 좀 있는 건축물에서 쾌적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복잡한 건축물로 용도 변경할 경우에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
다음 두 번째로 반대일 경우에는 신고를 하고 건축물의 용도 변경을 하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는 같은 시설군 중에서 상호 용도 변경을 할 경우에는 신고나 허가 절차 없이 단순히 건축물 대장상의 기재사항 변경 신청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하위 시설군에서 상위 시설군으로 용도 변경을 할 경우에는 허가를 받아야 되고 그 반대일 경우에는 신고만 하면 된다. 또 한 가지는 같은 시설군에서 용도 변경을 할 경우에는 신고나 허가 절차 없이 건축물 대장상의 기재내용 변경 신청만 하면 된다. 이렇게 허가사항, 신고사항, 기재내용 변경 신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건축물 용도 변경 처리 방법에 대해서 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축물 용도 변경할 경우에는 그 사항이 허가 대상인지 신고 대상인지 기재 내용 변경 신청만 하면 되는 것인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먼저 허가 대상을 보시면 하위군 용도를 상위군 용도로 변경할 경우에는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런 경우죠. 9군에 있는 건축물의 용도를 8군, 7군, 6군 이렇게 상위군으로 용도 변경할 경우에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단독주택을 미장원으로 용도 변경을 하겠다, 이런 경우에는 단독주택은 8군에 있는 주거 업무시설군입니다. 그런데 미장원은 그보다 상위인 7군에 있는 근린생활시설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독주택을 미장원으로 용도 변경을 할 경우에는 하위군에 있는 시설군을 상위군에 있는 시설군으로 용도 변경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허가를 받아야 돼요. 다음 두 번째는 신고 대상입니다. 신고 대상은 상위군 용도를 하위군 용도로 변경 신청할 경우에는 신고를 해야 됩니다. 1번 자동차 시설군에서 2군, 3군, 4군 그 하위군으로 용도 변경 신청을 할 경우에는 신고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운동시설은 5군에 있는 영업시설군입니다. 이것을 일반 음식점, 그러니까 일반 음식점은 7군에 있는 근린생활시설군입니다. 그래서 5군에 있는 영업시설군의 운동시설을 7군에 있는 근린생활시설군의 일반 음식점으로 용도 변경을 하는 경우에는 상위군 용도에서 하위군 용도로 변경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허가 대상이 아니고 신고 대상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건축물 대장사항의 기재내용 변경 신청입니다. 동일 시설군 내에서 용도 변경을 하는 경우에는 신고나 허가 대상이 아니고 기재내용 변경 신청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제7군에는 근린생활시설군이 있습니다. 그 근린생활시설군 내에 제1종 근린생활시설이 있는데 여기 내부에서 용도 변경을 하겠다. 이럴 경우에는 허가나 신고를 받지 않아도 기재내용 변경 신청만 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마지막입니다. 용도 변경 절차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현재 건축물 대장에서 용도를 확인하고 변경하려는 용도가 허가 또는 신고 대상인지를 먼저 파악을 한 다음에 건축 기준 등 관계 법령상의 제한 규정 등을 충분히 검토를 해서 용도 변경 가능 여부를 먼저 판단을 해야 됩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렇게 판단을 해서 용도 변경이 가능하다면 관할 관청에 허가 또는 신고, 변경 신청을 하고, 다음 세 번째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세 번째 보시면 용도 변경하려는 부분의 바닥 면적이 100평방미터 이상이면 공사 완료 후에 소방설비, 장애인 시설 등을 갖추고 건축물 사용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다음 네 번째는 그래서 허가권자는 설계도에 따른 시공 여부와 감리 완료 보고서, 공사 완료 서류 등이 적합하게 작성되어 있는지를 검사를 하고 적합해서 합격한 경우에는 사용 승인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용도 변경 절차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건축물의 용도 분류, 그러니까 9개 시설군, 29개 용도군으로 분류되어 있는 그 내용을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건축물의 용도 변경을 할 때 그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는지요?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동산 관련 강의, 그러니까 임대차 보호법, 권리분석 및 배당 사례, 유치권, 법정지상권, 부동산 금융시사 상식 등의 주제로 알차게 강의를 준비해서 계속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축물의 용도 분류와 그리고 또 건축물을 용도 변경할 때 어떤 절차와 방법을 통해서 용도 변경 신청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제 강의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람 설정은 강의를 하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힘을 내시라고 화이팅을 외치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